터치할 겁니다. 좌우로 비틀어. 자, 땀도 나고 그러죠? 트레이너 마틴입니다. 오늘 우리는 10가지 동작을 할 건데요. 모든 동작은 여러분의 복부 그리고 옆구리가 많이 쓰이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각 동작은 30초씩 2번 할 겁니다. 각 30초 사이에 10초가 있는데요. 이때는 걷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해보시죠. 자, 첫 번째 동작은 무릎 들기 그리고 몸통 비틀기예요. 양발을 넓게 벌리시고 양손을 머리 위에 올려주세요. 자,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상체를 좌우로 비틀어 주세요. 이때 호흡을 내쉬면서 몸통을 조여주셔야 돼요. 자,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서 해주세요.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올리시고 상체와 시선을 돌리면서 여러분의 옆구리가 조여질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자, 걷기. 우리 중간 10초든 사이사이에 있는 10초들은 계속 걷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팔을 크게 휘저으면서 걸어주시고 다시 한번 할게요. 양발 넓게 벌리고, 자, 무릎 들기, 몸통 비틀기, 호흡을 내쉬면서 반복해주세요. 무릎은 가슴을 향해 끌어당기시고, 자, 최소한 배꼽 높이까지는 들어 올려주셔야 돼요. 자, 이때 팔꿈치를 너무 안으로 끌어오지 않도록 양 팔꿈치를 넓게 벌려주셔야 됩니다. 자, 30초가 다 됐어요. 걸어주시고, 자, 두 번째 동작은 양발을 넓게 벌리고 발끝을 터치할 겁니다. 넓게 벌려주시고 양팔을 벌려주세요. 자, 오른쪽 발끝을 터치해 줄게요. 호흡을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주시고 시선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지금 오른쪽만 반복하고 있어요. 호흡을 내쉬어주시면서, 자, 오른쪽 무릎은 약간 구부려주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발끝을 터치할 때마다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그만. 자, 걷기 10초 걷기. 이제 반대쪽을 실시해 보도록 할게요. 양팔 크게 휘저으시고요. 자, 양발 넓게 벌리고 다시 이번엔 왼쪽 발끝을 향해서 몸을 비틀어 주세요. 엉덩이 뒤로 빼고 양팔은 양옆으로 넓게 벌리시고요. 시선도 왼쪽으로 돌려주시면서 호흡을 내쉬면서, 자, 여러분의 옆구리, 또 허벅지 안쪽, 허벅지 뒤쪽, 그리고 등 근육까지 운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만 힘차게 걷기. 자, 이제 세 번째 동작인데요. 하늘 보기, 그리고 뒷다리 들기 동작이에요. 자, 한 발을 뒤로 뺄게요. 저는 오른발을 뒤로 뺐습니다. 양손을 들면서 뒤에 발을 들어 올리시고 상체를 숙여서 다시 반복해 주세요. 자, 뒤에 발을 쭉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상체를 숙일 때는 앞에 발끝을 들어 올려주셔야 됩니다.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뒤, 그리고 등 근육까지 운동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또 걷기를 실시해 주시고, 이제 반대쪽으로 할 준비를 해야겠죠? 지금 하는 동작은 우리 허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이제 반대발 뒤로 빼주시고요. 발 들어 올리고 상체 숙이고, 하나, 둘. 너무 빨리 할 필요는 없고요. 동작이 작아지지 않도록, 자, 동작을 크게 크게 유지해 주세요. 자, 뒤에 발을 들어 올릴 때마다 엉덩이 힘을 꽉 주면서 동작을 실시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호흡 계속 해주시고, 자, 그만 걷기. 자, 시간이 지날수록 몸이 점점 더워지고, 자, 땀도 나고 그러죠. 그럴수록 움직임을 더 크게 해주세요. 자, 네 번째 동작은, 자, 뒷발을 한 발 뒤로 빼시고요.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차 올리는 동작이에요. 자, 양손을 팔꿈치를 몸 옆에 위치시키시고 팔을 접었다가 펴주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힘차게. 지탱하는 반대쪽 다리는 살짝 구부린 상태로 해주셔야, 자, 지탱하는 다리도 같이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호흡 해주세요. 후, 후. 그만 걷기, 힘차게 걷기. 하지마, 들어오지 말라고, 정민. 하나, 둘, 하나, 둘. 힘차게, 힘차게. 자, 반대쪽입니다. 시작. 뒤꿈치를 엉덩이로 차 올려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동작의 속도는 많이 힘들 경우엔 천천히 해주셔도 좋고요. 자, 할만하다 싶으시면 스스로 동작을, 속도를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허벅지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든다면 잘 운동을 하고 계신 거예요. 자, 걷기. 자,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엔 양 옆쪽으로 움직임을 할 겁니다. 자, 한 발씩, 한 발씩 옆으로 벌렸다가 모아주시고, 자, 양팔도 들었다가 내려주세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면서 자세를 약간씩 낮춰주시면 좋습니다. 양팔 꿈치가 어깨 높이까지 올라올 수 있게. 후.
뒤꿈치보다는 발 앞쪽을 이용하셔서 해주셔야 몸에도 충격이 오지 않고 혹시라도 있을 층간소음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걷기, 무릎 높이 들기. 자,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호흡이 빨라지고 그렇습니까? 자, 저도 지금 그렇습니다. 시작! 양옆으로 사이드 스텝, 양팔 옆으로 들기. 자, 어깨를 또 팔뚝을 운동시키고 있고요. 또 다리 전체, 하체 전체 근육들을 운동시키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심장박동이 빨라지면서 우리 에너지가 소비가 되고 있어요. 칼로리가 소비가 되면서 지방이 타겠죠. 좀만 더. 그만 걷기. 발끝을 뒤꿈치보다 발 앞쪽 이용하시면서, 자, 다음 동작은요 15초씩 나누어서 할 겁니다. 자, 몸을 45도로 돌려주시고요. 앞에 있는 다리 무릎을 힘차게 차 올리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어디론가 힘차게 달려가는 모습처럼 양팔 세게 세게 흔들어 주시고요. 이 동작은 5초 후에 방향을 바꿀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반대쪽 시작. 15초 동안. 자, 움직임에 맞춰서 호흡을 해주시면 좋고요. 유산소 운동할 때 이렇게 숨이 가쁜 운동을 할 때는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많이 호흡을 마시면 안 돼요. 자, 시간 됐죠? 그만 걸어주시고요. 잘했어요. 다음 동작은 우리 많이 알고 있는 스쿼트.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 할 건데 많이 깊이 앉을 필요 없으니 걱정 마십시오. 양발을 넓게 벌리시고요. 양손을 어깨 높이로 하나, 둘. 자, 조금은 빠른 속도로 앉았다 일어서는데, 자, 아주, 아주 작은 범위만 앉았다 일어나 주세요. 일어설 때마다 양팔을 머리 위로 올려줄게요. 자, 너무 머리 위로 올린다기보다는 약간 앞쪽으로, 약간 앞쪽으로 마치 누군가와 하이파이브 하듯이 손을 뻗어주시면 훨씬 수월하게 목에 부담 없이 동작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만. 힘차게 걷기. 자, 방금 했던 동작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길게 내쉬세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마치 점프하는 동작처럼, 배구할 때 마치 이렇게 토스하는 모습처럼. 자, 점프까지 하면 더 강도가 높아지겠죠? 그렇지만 오늘은 초급자를 위한 운동이니까 지금처럼 조금만 앉으시고 뛰지 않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5초만 더. 항상 규칙적인 호흡 잊지 마시고요. 그만 걷기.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은 이제 양 옆으로 또 움직이실 건데, 자, 이동을 할 겁니다. 두 발을 걸어갈 겁니다. 자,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두 걸음 마치 개처럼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양팔을 마지막 네 번째 박자에 뻗어 올리세요. 둘, 셋, 넷. 자, 자세를 더 낮추면 더 많이 힘들어질 거고요. 그렇지만 힘들다 그러면 일어나셔서 하시면 되겠어요. 그 깊이에 따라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걷기. 후. 자, 땀이 나고 있습니다. 자, 지방이 타고 있는 소리가 들립니다. 다시 시작. 두 걸음 걷기. 두 걸음 걷기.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15초 했고요. 15초 더. 자, 좀 넓게 걸어가도 좋고요. 자세를 낮춰도 좋고요. 그렇지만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동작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조금만 더. 그만 걷기. 잘하셨어요. 이제 벌써 아홉 번째 동작입니다. 두 동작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제 한 발을 뒤로 뺀 상태에서 발을 앞으로 뒤로 움직일 거예요. 그리고 양손도 같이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렇게. 자, 보기보다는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걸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움직이는 다리도 운동이 되겠지만 이 지탱하는 다리, 이쪽 지탱하는 다리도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갈 겁니다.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뒤로 당길 때는 등 근육을 꽉 조여주세요. 그만 걷기. 자, 이제 반대쪽 할 거예요. 느낌이 옵니까? 이쪽 다리, 그리고 등, 또 가슴. 우리가 운동하는 곳들이에요. 반대쪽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날개뼈를 뒤로 당기셔서 등을 꽉 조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긴 목을 유지하셔야 돼요. 언제나 목이 짧아지면 승모근이라고 하죠. 이 근육이 수축이 되면서 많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좀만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했어요. 걷기. 자, 대망의 마지막 동작입니다. 자, 이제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한 발을 뒤로 뺄 거예요. 양손은 머리 뒤에 위치시키시고, 자, 무릎을 들어 올려서 팔꿈치와 무릎이 만나기. 자, 균형 감각도 필요한 동작이죠. 하나, 둘. 이때 머리를 많이 흔들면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으니까 머리는 흔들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거울을 보시면서 하면 좋겠죠? 자, 팔꿈치랑 무릎이 만나게 이쪽 옆구리가 자, 많이 수축이 되면서 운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걷기. 이제 마지막 반대쪽만 하면 이제 마무리, 마지막입니다. 후, 준비. 자, 반대쪽 다리를 뒤로 보낼게요. 손 머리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자, 팔꿈치랑 무릎이 만나게.
만나게 호흡을 후 내쉬고 후, 수. 자, 좀만 더 높이. 강한 옆구리의 수축. 후, 후, 후. 시간 안 된다? 자, 5초 남았네요. 자, 힘든 운동일수록 시간이 더 길게 느껴지죠? 자, 조금만 더. 으짜. 아, 그만. 잘하셨습니다. 자, 충분히 힘들다고 느끼시면 마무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운동이 모자라다고 생각이 드시면 처음부터 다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